얘 저마다 인베 가야 돼 이거. 샤코가 1렙 때 진짜 약하거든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래서 샤코 상대할 때는 무조건 인베 가는 게 좋아요. 일로와 일로와. 인베 가야 돼 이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샤코가 인베를 안 가면은 박스 때문에 3레벨 진짜, 아 잠깐만, 물렸다. 아 이러면은 인베 가기 애매한데? 인베 가야 되는데? 난 그래도 간다.
싸우면서 얻는 법이지.
자, 제가 빨간 렌즈를 샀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렌즈 한번 돌려야겠다. <clears throat> 와드 없고. 이러면은 30초에 가면은 돼요. 기다렸다가. 아니야, 샤코 있어가지고 우리가 더 세. 샤코가 진짜 약해요 1렙 때.
길만 알려줘.
가자 가자. 야, 샤코 봐줘. 오케이, 내가 먹었어. 오케이, 끝났죠?
퍼스트 블러드.
오케이, 풀 뺐고. 자, 여기서 이제 발개가 나오죠. 근데 아랫 발개 가면은 진짜 안 좋고, 샤코가 블루 동선을 탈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경험치 두 마리를 훔쳐먹고 발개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한 마리 못 먹은 것 같은데? 먹기 전에 블루 체크 한 번만 하고 갈게요. 샤코가 블루 먹으면은 더 괴롭혀 주는 거고. 없네?
좋아.
저도 풀이 빠졌기 때문에 저기서 더 들어가지는 못하고, 이게 지금 아까 bottom도 제가 체력 다 빼고 스펠 다 빼놔서 주도권 있거든요? 그래서 bottom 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이거 좀 레드 챙겨도 되긴 하는데 일단 아랫 바위게 챙기고 아래쪽 한번 봐줄게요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지금 bottom 체력이 없거든요? 이거 먹고 다이브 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오야, 야, 잠깐만, 너무 빨라. 아, 왜 이렇게 빨리 해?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거 천천히 하면 되는데. 나 바위게 먹고 3렙 찍고 가면 되는데.
기다렸다고.
이게 좀 더 이득 볼 수 있긴 했었는데 조금 아쉽네. 자, 이러면은 일단 우리 레드는 털렸다 생각하면 돼요. 샤코가 이제 우리 레드로 왔겠죠. 제가 아래에 있는 거 보였으니까. 그럼 저는 여기서 바위게를 먹고 칼날부리를 카정 칠게요. 이게 샤코가 미드를 한번 찌를 수 있긴 한데 미드 한번 봐줘야 되나? 라인이 너무 애매한데? 오케이, nice.
난 언제나 최고지.
Mid만 좀 위험한데? 레드 시야만 한번 체크해주고 미드 봐줄게요. <clears throat> 칼날부리 먹고. 오케이, 저기 있다. 이거 빨리 먹고 미드 봐줘야 되거든요? 미드 라인이 밀려서 샤코가 한 번 더 찌를 것 같아요. 미드 봐줄게. 가자 가자 가자. 뒤에 봐줄게. 왔다 왔다. 왔죠? 아, 아까워. 라인은 그래도 이득 봤다 이러면은 땡겨지는 라인이라 역갱을 치긴 쳤는데 좀 아쉽네. 라인 이득 봤으니까 <clears throat>
더 어려운 일 없어?
부시 한번 체크해주고 이러면 이제 할 게 없으니까 풀캠프 한번 돌면 돼요. 오케이, GS 풀 없네. Top을 한번 봐줘도 되긴 하거든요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아, 바이게 봐주지. 아, 이거 샤코가 좀 뒤에 봐줄 수 있기도 한데 가야겠다 그래도. 아, 호응 좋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어줄게.
적을 처치.
오, 봇 나이스. 이러면 샤코 죽었죠, 아래. 그러면은 아래 카정 치면 되겠다. 오, 다 있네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<clears throat> 샤코 왔다. 르블랑이 안 보여서 저기 있다. 야, 이거 좀 잘해야 되는데? 저 궁 있거든요, 일단. 스플, 오케이. 아, 못 잡았어. 아, 너무 아깝다, 이거. 오케이, 그 W죠. 그게 살아가고, 아! 이게 좋았어, 이러면. 그렇지, 그렇지.
날뛰고 있습니다.
봇도 땄죠, 이러면 알리가 로밍 가가지고.
누가 감히 내 능력을
게임 거의 터졌다, 이러면은.
모든 상황에 대비해.
확실히 인베 스노우볼을 잘 굴려서 게임이 쉽네요. 이게 정글이 망한 것뿐만 아니라 이게 bottom도 같이 망해가지고 아래쪽으로 잘 굴렸죠. 잠깐만. 아니, 나 그거 어차피 못 가. 미드를 한번 찔러주고 가고 싶긴 한데 아, 저기 와드 박혔다. 나이스. 와, 뺏길 뻔했네. 아, 나 들켰어 일단. 뭘 해야 되지? 렌즈를 한번 돌려볼까? 오케이, 이러면 이제 swap을 하자. bottom이랑 top이랑. 그러면 이제 저는 top으로 붙어주면 돼요. 지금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14분 전입니다. 그러니까 이 1차 타워를 빨리빨리 밀어야 돼요. 그래야 게임이 진짜 더 쉬워. 아, 이거는 괜찮아요. 제압kill이긴 한데 제가 top에 붙어줄게요. 야, 이 바에게 갈 것 같아. 도와줄 수 있나 이거? 어딜 갔다. 이러면 전령을 좀 늦게 먹고 top을 일단 다이브 칠게요. 막 있으면. 오케이. 이 타워 골드를 빨리빨리 챙겨야 돼요. 이거 챙기고 전령으로 붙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미드 깨고. 아주 기본적인 동선입니다. 이렇게 샤코 아래에 있다. 이러면은 <clears throat> 계속해도 되거든요. 샤코가 안 보였으면은 빼야 됐었는데 샤코가 아래에 있는 거 보여서 이거 밀고 전령까지 챙길게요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바로 깔게요. 미드 죽었으니까. 이게 진짜 기본적인 동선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. 초반에 이득 봐놓고.
오케이, 죽였고. 야, 얘 봐줘. 야, 얘 못 봐주나? 까비. 야, 그거 맞아? 어우, 야, 뭐야. 야, 나 도와줘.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거 힐 있는 거 아니야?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자, 이제 상대 정글 쪽을 다 먹으면 됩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? 오케이.
적을 처치.
어? 네, 끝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